그래서 아그라의 최고의 좋은 장소를 선택해서 전 세계에 가장 잘 나가는 학자들, 설계인들, 기술자들 불러가지고 최고의 아람 기사들이 몇 세? 어이구, 여자가 운전하네? 장난 아니네. 그래서 최고의 기술 있는 사람들 가장 아름다운 오아시스에 있는 정원에 있는 오아시스, 혹은 우리가 말하는 이슬람교도는 지옥 아니면 천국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뭄타즈 마할과 사하잔 왕이 함께 사는 그 궁전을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년간 그 당시에 그 잘 나가는 학자들, 설계인들 모여가지고 만든 작품이 타지마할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동안 이만 명씩 거의 매일 일해가지고 우리가 어제 그저 갔던 자이푸르 근처에서 대리석을 다 수입해가지고 한참 멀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 멀리에서 그런 재료들 다 수입하고, 거기다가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돈이 많았으면은 전 세계의 육십 퍼센트 이상 자본 혹은 지디피가 그때 당시에 아그라였어요. 인도였어요. 타지마할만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의 돈으로 따지면은 황금값이랑 임금비랑 그 재료 대리석 값만 따져도 지금 인도 돈으로 하면은 삼 크로르, 한국 돈으로 치면은 약 오억에서 육억 돈 나옵니다. 사, 사백오십. 그럼 지금을 가, 가치로 따지면 우리가 숫자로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그 외에 그 안에 있는 보석은 가, 가치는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이 타지마할은 그 당시에 최고의, 어, 여기 꽃 도매 안에 꽃, 오늘은 꽃 장식 많이 해야 되니까 집집마다 다
저 꽃이 비싸요?
전부 다 꽃. 에?
꽃이 비싸요?
뭐 꽃이 비싸겠어요? 꽃은 꽃값이 뭐 얼마 안 되죠 뭐. 그래도 한 이, 삼천 원 하겠지 뭐, 하나, 하나, 하나에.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이 타지마할을 만든 이후에는 사하잔 왕이 그 자기 아내만 생각하고 타지마할만 막 더, 더 이상 정치에 관심 가지지 않고 하니까 아들이 빨리 권력을 물려줬으면 좋겠는데 아버지는 또 기득권을 안 물려줘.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이런 식으로 정치하면은 우리 망한다. 그래가지고 아, 아들은 철저한 이슬람교, 엄격한 이슬람 문화를 그 <clears throat> 성향 받아가지고 잘 안 맞아서 우리는 이렇게 통치하면 안 된다. 그래서 아버지를 갖춰놓습니다. 그래서 거의 팔 년 가까이 자기 아들한테 유배당해가지고 타지마할 보면서 돌아가시게 돼요.
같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따 오후에 사하자한하고 뭄타즈, 그래서 뭄타즈 왕비 이름은 뭄타즈이기 때문에 타즈자를 가져온 거예요.
때문에 거기서
그리고 마할은 궁전, 그래서 타지마할 왕비의 궁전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뭄타즈의 의미는 타즈는 왕관의 의미예요. 왕관.
타지
이 동네의 왕관, 자기 아내를 그냥 친주라, 완전 아름다운 왕관, 왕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예쁘고 카리스마 있고 얼마나 좋아했으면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도는 모든 연인들이 사귀면은 여기 오면은 맨날 남자한테 자기도 이렇게 해줄 거지, 막 거기부터 약속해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여자친구 사귀는 굉장히 어려워요. 타지마할 와가지고 약속해야 되고 자이푸르 가가지고 보석 사줘야 되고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우리 그 인도의 최고의 사랑의 상징, 그래서 우리 타지마할이 인정된 뮤지컬 드라마 뭐 이런 거면은 지금도 아그라의 그 매일 저녁마다 타지마할 배경 가지고 그 이쯤 그 연예인들 와서 그런 뮤지컬 쇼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저녁마다 그렇게 한, 합니다. 어, 그 정도로 타지마할이 칠 대 불가사의에 예, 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오늘 다행히 오늘 공휴일이니까 뭐 사람이 뭐 장날 뭐 이거 막 그냥 복잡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그나마 다행히 지금 시내 보니까 여기 아그라 시내입니다.
하고 이
타지마할 주변 관광지 도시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여기는 거의 다 그 호텔, 게스트하우스, 식당, 뭐 카페, 상가, 그 외에는 특별히 공장, 뭐 시장 그런 거 자체가 없어요. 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타지마할 주변, 우리 호텔도 타지마할 주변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